선이 번져서 그림 망쳐본 적 있는 분들 혹은 드로잉용 펜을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이에요. 특히 제가 지금까지 그림을 그리면서 가장 자주 쓰고 가장 오래 쓰고 있는 펜 세 가지를 실사용자 입장에서 장단점까지 솔직하게 소개해드릴게요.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따로 광고받은 거는 없습니다. 첫 번째, 스테들러 피그먼트 펜이에요. 이 펜은 제 영상에서도 자주 보셨을 거예요. 저도 한 번 사면 거의 일 년 넘게 쓰는 펜인데요. 가장 큰 장점은 방수가 된다는 거예요. 선을 그은 다음에 수채물감이나 마카로 칠을 해도 절대 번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펜으로 그림을 그리고 채색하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안심이 되는 펜이죠. 또 하나의 장점은 펜촉 굵기가 다양하게 나온다는 점이에요. 제가 많이 쓰는 건 영 점 일, 영 점 삼, 영 점 오인데요. 얇은 선으로 디테일을 잡을 때도 좋고 굵은 선으로 윤곽을 강조할 때도 깔끔하게 표현이 잘 돼요. 잉크 흐름도 부드럽고 선을 그을 때 끊기지가 않아요. 그래서 독서 후에 필사를 하거나 노트 정리에도 사용을 합니다. 단점이 있다면 필압을 너무 세게 주면 펜촉이 휘거나 눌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저처럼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분들은 주의를 하셔야 돼요. 참고로 제가 구매했던 때보다 지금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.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. 두 번째는 모나미 프러스 펜이에요. 이 펜은 아마 거의 다들 한 번쯤은 써보셨을 거예요. 문구점에서도 쉽게 살 수가 있고 가격도 진짜 착해요. 그런데 이 펜은 방수가 되진 않아요. 수채 물감이나 물을 닿게 하면 잉크가 번지게 돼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단점으로 보일 수 있는데 오히려 이 점을 적극 활용을 해서 뭐 꽃이나 식물 이런 거를 그릴 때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선을 긋고 나서 물이 묻은 붓으로 살살 문질러주면 잉크가 퍼지면서 부드러운 채색 효과가 나거든요. 특히 초보자분들이 수채화 대신 간단하게 색감을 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생각보다 재미있어서 혼자 자주 그려보고 있어요. 색상도 다양하게 나오고 선이 부드럽게 잘 나와서 가볍게 연습하거나 낙서하기에 정말 좋은 펜입니다. 단점이라면 선을 잘못 그으면 잉크가 가끔 튈 때도 있어요. 세 번째는 사쿠라 피그마 마이크론 펜이에요. 이 펜도 스테들러처럼 방수 기능이 있고 다양한 굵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. 다른 점이 있다면 스테들러보다는 선을 그었을 때 조금 더 진하고 선명한 느낌이 들어요. 채색하고 난 다음에 라인 정리할 때도 선이 조금 또렷하게 더 살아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손이 자주 가죠. 다만 스테들러보다 잡는 부분이 층이 미세하게 높아요. 약간 저는 그게 불편하더라고요. 이건 지극히 개인적이고 그림을 그리다 보면 또 적응을 합니다. 정리하면 방수되고 안정적인 펜을 원하신다면 스테들러, 번짐을 활용해서 부드러운 채색 효과를 내고 싶다면 플러스펜, 더 진하고 깔끔한 선을 원하신다면 사쿠라 피그마. 각각의 펜이 가진 특징과 강점이 다르기 때문에요. 내가 어떤 표현을 주로 하는지에 따라서 하나씩 써보시고 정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오늘 영상이 그림 망쳐서 속상했던 경험을 조금이라도 줄여드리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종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혹시 이 외에도 궁금한 드로잉 도구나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도 그림 같은 하루 보내세요.